자, 이번에는 아홉 번째 강의가 되겠네요. 십이지를 각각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 자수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그냥 글자로 썼을 때는 자자만 써도 됩니다. 그런데 말할 때는 자수라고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자라는 그 한 글자 속에는. 그런데 자수하게 되면 오로지 자수만 해당이 됩니다. 아, 수해할 때 쓰는 수 넣는 것도 자수긴 하네요. 그러나 그만큼 범위가 좁아진다는 걸. 그래서 자수, 축토 이런 식으로 간이나 지에 오행을 붙이는 걸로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라는 글자는 무슨 뜻인가? 자는 아들자, 보통 아들자 그러죠. 아들자라는 말은 씨앗이라는 뜻도 포함이 되어 있다. 나의 씨앗, 이 씨앗이 여기서 발화를 하는 종자라는 뜻도 되겠습니다. 식물은 종자, 동물은 정자 혹은 난자, 정신은 스승. 그래서 자라는 말 속에는 스승이라는 뜻도 포함이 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글자를 쓰고 있는 이 십이지 중에 한 글자, 자, 어떤 의미가 있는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질적으로 이미 씨앗이라는 의미가 있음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씨앗은 디엔에이를 최대한 압축해 가지고 다음 대로 넘겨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는 씨앗이다, 이렇게 의미를 갖습니다. 또 어, 생황고에서는 왕에 속하죠. 무엇의 왕인가? 예, 수의 왕이다. 자수니까. 자, 수의 왕은 자다. 이렇게 해서 또 왕성한 의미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 자에는 천간이 에, 다섯 개가 오죠. 왜냐하면 자가 육십 갑자로 돌아가려면 다섯 바퀴 도니까, 예, 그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어, 갑자가 있고 병자가 있고 무자가 있고 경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자가 있죠. 어, 이 천간의 다섯 글자가 지지의 자를 만났을 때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되는지를 연구하는 것이 간지가 되겠습니다. 육십갑자를 잘 이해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한 단계 어려운 고비를 통과했다고 봐도 될 것입니다.
자, 이 자라는 글자가 본질로 씨앗을 나타내니까 저장도 포함되겠군요. 여러 가지 다양한 뜻이 많지만 그걸 전부 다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두 가지만 핵심을 파악하고 나머지는 이해를 하는 방식으로 정리를 하면 가장 좋겠네요. 자, 자는 씨앗이고 스승이고 종자다, 저장이다, 압축이다, 이런 의미만 가지고 있으면 그 나머지 뭐 여기에서 확대되는 것은 얼마든지 확장이 가능하리라고 보겠습니다. 계절을 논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지지와 계절은 그야말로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사실은 계절에서 아마도 왔으리라고 짐작해 보는 거죠. 특히 월, 월은 열두 개의 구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 약 삼십 일씩. 이때의 자는 한 해의 결속, 마무리와 한 해의 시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국은 결속은 종자고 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준비하는 어 그런 대기 상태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계절로 봤을 때는 자월이라고 월을 붙이면 되겠네요. 네, 자월은 어, 대설부터 어, 동지절, 동지가 될 때까지 이 한 달 두 개의 절기를 자월로 보고 있습니다. 대설은 한 해의 마무리 절기가 되고 동지는 한 해의 시작 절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지에는 한 살을 더 먹는다는 작은 설이라는 우리 세시 풍습을 또 가지고 있기도 하죠. 동지죽은 한 해의 다가올 액을 막자는 의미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고, 붉은 밭으로 죽을 쑤는 것도 붉은색, 즉 길상을, 좋은 조짐을 가져오자, 이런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새알심은 또 많은 자녀를 두자는 다산, 그런 의미가 또 포함되어 있다고도 하네요. 이런 식으로 동지가 갖는 의미는 하나의 끝과 시작입니다. 당연히 끝과 시작은 맞물려 있죠. 끝나고서 여백이 있으면 곤란합니다. 끝, 끝이 곧 시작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타당하겠죠. 그래서 자월은 맺고 또 하나를 시작하는 그런 계절에 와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우리 북반구에서는 가장 추울 때이기도 합니다. 온도만 놓고 봐서는 다음 달이 더 춥겠지만은 어, 절기상 동지를 가장 추운 때, 양력은 십이월 말경 일월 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가장 추운 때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해를 할 수도 있겠죠. 하루 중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하루도 십이 시, 물론 스물네 시로 나눠놨지만 사실은 어, 백이십 분씩 해서 십이 시로 전통적으로 어, 우리는 사용을 해왔습니다. 지금도 그런 개념은 남아 있습니다. 자, 자시, 축시 할 때 그 자시를 의미합니다. 이때는 자에다가 시자만 붙여놓으면 되겠네요. 자의 시다. 자시라고 하는 것은 언제냐? 네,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그게 자시가 되겠죠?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열한 시라는 것은 자연시일 때 열한 시를 말합니다. 그러면은 현재 우리 표준시에서는 열한 시 반에서 한 시 반까지가 자의 시간이 되겠군요. 어, 자시는 날짜가 끝나는 시간과 시작되는 시간이 같이 있죠. 이것은 월에서 본 자월과 서로 완전히 상통하는 어, 구조라고 하겠습니다. 어, 자월은 한 해의 시작이 들어있고 자시는 하루의 시작이 들어있는데 그것을 반으로 나누고 있다는 것이 의미심장합니다. 이것을 일러서 야자시, 조자시라고 말하는데 이 부분이 좀 혼란스러운 경우가 독자들은 왕왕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건 없습니다. 자시는 어, 자시인데 즉 열한 시 반, 자, 자연시는 열한 시, 표준시는 열한 시 반, 어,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반까지 자시입니다. 그리고 중간 열두 시 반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날짜가 바뀝니다. 자시는 똑같이 백이십 분인데 중간에 날짜가 체인지, 변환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어, 사주 작성할 때 항상 주의해야 될 부분이기도 하고 어, 자시에 태어났다고 그랬을 때는 늘 확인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주의해야 됩니다. 자, 그래 놓고 일설에는 야자시를 에, 쓰면 안 된다. 야자시를 쓰면은 하루에 시가 열세 개가 되지 않느냐, 이런 또 주장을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물론 일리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사실은 자시를 나눠 놓은 것이지 열세 시는 아닙니다. 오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월과 일이 같이 뭔가 묶여서 서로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구나 하는 걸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쥐띠를 생각해 볼까요? 쥐띠에 대한 이야기는 어, 다산의 의미. 쥐는 워낙 번식력이 왕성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다산의 어, 상징으로 쥐를 넣은 것이 아닌가. 아들자가 역시 자식을 많이 두자는 의미가 있다면 에, 쥐띠도 마찬가지로 어, 번식력이 열두 동물 중에 최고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뭐 알을 많이 낳기로 들면은 다른 동물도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동물 중에서 쥐만큼 번식력이 왕성해서 쥐 잡는 날을 정해놓고 있었을 정도로, 지금은 없어졌나 모르겠네. 없어졌지 아마. 자, 그래서 쥐띠라고 자에다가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뭐 확실한 근거는 없으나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쥐에 대해서 또 하나의 어, 미신 같은 어, 뭐랄까 학설이 있습니다. 학설이라고 해야 될지. 쥐는 앞발가락은 네 개고 뒷발가락은 다섯 개라고 합니다. 확인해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대요. 종에 따라 좀 다른가 봐요. 어, 이석영 선생의 사주첩경을 보면 쥐는 어, 앞발가락이 어, 네 개라서 전반부에는 음의 시간, 즉 야자시가 되고, 어, 뒷발가락은 다섯 개라서 양의 시간, 즉 조자시가 된다. 이런 어, 이야기를 했는데, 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건 좀 억지 같아요. 왜냐하면 그 학설 가지고는 이런 자연의 이치를 논하기에는 조금 미흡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네, 그냥 어, 자시는 하나, 하, 어, 하루의 시작과 하루의 끝이 같이 있는 시간이라서 전후로 나눈다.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객관적이고 합리적이라고 보겠습니다. 물론 낭월은 야자시를 에, 사용합니다. 적용합니다. 사용이 아니라. 네, 그래서 열두 시 반 이전에 태어난 사람, 예, 현재 표준 시간으로 봤을 때, 그랬을 때는 예, 그날 야, 야자시로 보고, 어, 열두 시 반이 넘어가면 새날, 즉 다음 날을 보통 말을 하죠. 다음 날 에, 자시로 이렇게 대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용하는 것은 각자 알아서 할 일입니다. 어느 것이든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 여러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보니까 막 이렇게 쓰는 것이 가장 옳, 옳겠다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아는 오행으로는 수고, 음양으로는 음입니다. 계가 그 본질이 되기 때문이죠. 자아는 계다. 그렇죠? 지장간 했으면 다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데 이 자아는 체를 논할 때는 양이 돼버립니다. 자인진 오신수를 양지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육효를 공부하거나 어, 자평명리 이외의 학문을 하시는 경우에는 자아를 양으로 보기 때문에 자평에 들어와서 이것을 음으로 봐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접하고 매우 당혹스러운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애초에 자평법에서는 자를 양으로 보는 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자평법은 체를 보는 게 아니라 용을 보기 때문입니다. 체와 용이 있습니다. 체는 양이고 용은 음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용을 중시합니다. 쓰이는 것, 쓸 용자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글자를 용신 이렇게 말하죠. 체는 어, 기본적인 육효나 기타 다른 학문에서 논하는 것이고, 자평명리학에서는 용을 위주로 보기 때문에 에, 계수는 언제나 음으로 보지 양으로 볼 이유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아두시면 이 문제로 인한 혼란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지지에서 수하고 화는 항상 체의 음양이 바뀐다는 것, 이것을 미리 알아두시면 더 정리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합니다.